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입니다. 충성되지 않은 사역자는 믿음에서 파선한다. 오늘 본문을 명령의 창으로 보면 사역자가 충성되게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가 보입니다. 명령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장 18절과 19절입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사도 바울은 다른 교훈이 얼마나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파괴할 수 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는 마게도냐로 갈 때 디모데를 에베소에 머물게 해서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도록 했습니다. 에베소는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로서 그는 그곳에서 2년 넘게 성경을 강론했습니다. 그러했어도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붙잡혀 로마로 압송되어 재판을 받고 2년여 감금되었다가 풀려난 지금 거의 7, 8년의 세월이 지나자 에베소 교회에는 다른 교훈이 들어와 사람들이 변론에 휩싸이고 바른 교훈이 위협을 받는 지경에 놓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나와 마게도냐로 먼저 가야 해서 디모데를 에베소로 보내었고, 자기가 에베소에서 디모데와 합류하는 일이 지체될 것에 대비하여 디모데에게 어떻게 교회를 세워야 할지를 서신으로 써서 보낸 것입니다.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는 교회의 생명이 진리에 있는 사실을 강조하여 가르칩니다. 교회는 진리로 터를 삼아 세워지고 진리로 버팀목을 삼아 지켜집니다. 사도 바울은 아마도 에베소 교회의 문제 해결을 위해 디모데가 장기간 그곳에서 목회해야 할 가능성을 내다보고 목회 매뉴얼을 써서 디모데에게 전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최고의 성경 교사가 2년의 세월을 가르쳐서도 에베소 교회에 다른 교훈이 들어온 것은 경각심을 일으킵니다. 교회가 바른 교훈으로 계속 양육받지 않으면 사탄이 언제든지 교회 안에 가라지를 뿌려 다른 교훈으로 교회를 무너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교회가 계속 교회로 존속하는 데 필요한 것은 유명하고 훌륭한 목회자가 아니라 주께서 보내신 사역지에서 바른 교훈을 충성되게 가르치는 직분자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하나님이 말씀의 사역자를 세우실 때 가장 중시하시는 것이 충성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를 떠나야 했던 것은 더 큰 목회 자리로 옮겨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에게는 교회의 터를 닦는 사역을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그를 이어 교회를 세우는 직분을 맡은 자들은 다른 교훈을 경계하고 바른 교훈을 충성되게 가르쳐야 했습니다. 사탄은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지켜지는지를 잘 알기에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을 교회 안에 침투시켜 변론과 언쟁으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혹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 있고 성령이 깨끗하게 하신 양심을 가진 기존 목회자를 부패하게 만들어서 착한 양심을 버리고 믿음이 파선하게 하여 교회가 함께 난파하게 합니다. 이들이 부패한 것은 처음부터 충성된 직분자가 아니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충성되게 여겨 직분을 맡긴 자들은 믿지 않을 때와 믿은 후의 모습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주의 은혜와 긍휼은 사람의 과거와 믿은 후의 현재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 놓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도 믿은 후에는 영생 얻는 자들의 본이 되도록 변화시킵니다. 이런 변화가 없는 자들이 말씀을 교훈하는 직분에 있으면 충성됨이 없고 이익을 쫓아 옮겨다니며 궁극에는 양심이 더러워지고 믿음이 파선합니다. 진리를 가르치는 직분은 스스로 취할 수 없고 오직 주께서 충성되게 여기는 자에게 맡기십니다. 나는 성경이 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명령한다고 생각합니까? 교회의 영적 전쟁은 좋은 교훈과 다른 교훈의 싸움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선한 싸움이 바로 다른 교훈에 맞서 복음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 자신도 평생 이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도 이 선한 싸움을 명령합니다. 선한 싸움은 진리의 교훈이 명령하는 바이고 앞선 직분자들이 주께서 세우신 충성된 직분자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하여 확증해준 사역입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서는 파선하였느니라.
주님, 저의 이익을 위해 사역하는 일이 없고 주께서 저를 어느 곳에 세우시든지 주의 말씀을 충성되게 전하고 지키게 하옵소서. 앞선 모든 사역자가 진리가 명령하는 대로 선한 싸움을 싸웠으니 저도 선한 싸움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